조선궁중비사 칠점선부터 장녹수까지 왕의 마음을 사로잡은 기생들. 기생은 흔히 노류장화라고 불렸는데 길가의 버들이나 담장 밑에 꽃이라는 이 말은 누구든 마음만 먹으면 품을 수 있는 상대, 즉 매춘하는 여인을 은유한 표현이었습니다. 그만큼 기생은 천대받고 보잘것없는 존재로 여겨졌는데 기생의 또 다른 별명으로는 말을 알아듣는 꽃이라는 의미의 해어화도 있고 이 제목의 영화도 있습니다. 이 말의 어원을 살펴보려면 당나라 현종과 양귀비의 일화를 빼놓을 수 없는데 어느 해 팔월 장안의 태액지라는 연못에 흰 연꽃이 피자 현종과 황족들이 연꽃을 보며 감탄 어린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현종이 문득 나의 해어화와 견줄 만한가? 라고 말했는데 현종이 말한 해어화란 애희 양귀비를 가리킨 것입니다. 알려진 것처럼 양귀비는 한나라를 휘청거리게 한 경국지색이었는데 그렇게 해어화는 미인을 뜻하는 표현으로 쓰이다가 점차 기생을 가리키는 용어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만큼 기생들 중에 미인이 많았기 때문인데 기생은 노류장화와 해어화의 양면을 지닌 존재로 노류장화는 창기에 가깝지만 해어화는 무사내들을 사로잡는 선녀처럼 인식되었습니다. 당연히 기생들은 후자를 선호해서 기생들의 기명은 꽃이나 나무, 열매, 향기, 달, 선녀와 같이 아름다움의 표상을 본뜬 경우가 많았습니다. 조선 제일의 기생으로 이름을 떨친 황진이는 밝은 달이라는 뜻의 명어를 기명으로 사용했으며 춘향전의 월매는 달빛에 비친 매화꽃을 의미합니다. 매향이나 매창, 설중매 같은 기녀들의 이름도 매화꽃에 빗댄 것이며 심지어 조선왕조실록에는 아예 기명이 해어화인 기생도 여럿 등장합니다. 꽃과 달 못지않게 선녀를 소재로 한 기명도 많았는데 북두칠성을 품은 선녀를 의미하는 칠점선부터 달나라의 선녀 계궁선, 죄를 지어 인간세계로 귀양 온 선녀 적선아 등이 해당됩니다. 그 밖에 전설적인 미인의 이름을 빌린 기명도 흔했는데 월나라의 경국지색이었던 서시의 웃음을 뜻하는 소서시, 양귀비보다 미색이 뛰어나다는 의미의 승양귀비 등이 그렇습니다. 고상하고 매혹적인 이름에 걸맞게 일부 기생들은 극진한 대접을 받았는데 그 중에는 왕과 연애한 여인들도 있어 몇몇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생 출신으로 처음 후궁이 된 칠점선과 성종의 연인 소춘풍. 조선 왕조에서 기생 출신으로 처음 후궁이 된 여인은 태조 이성계의 첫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화의옹주인데 이성계는 정략 결혼으로 첫 번째 부인 한씨와 둘째 부인 강씨를 얻었습니다. 강씨는 젊고 괄괄한 성격이라 이성계를 쥐락펴락했는데 이런 강씨가 눈을 시퍼렇게 뜨고 지켜보는 상황에서도 이성계가 결코 포기할 수 없었던 여인이 바로 화의옹주였습니다. 그녀는 실질적으로 이성계가 미모에 반해 품은 첫 번째 여인으로 이름은 칠점선이며 김해의 기생이었는데 인물이 출중하여 한양까지 명성이 자자했습니다. 칠점선에게 마음을 빼앗긴 이성계는 결국 그녀와 동침하여 딸을 얻었으니 훗날 홍원수의 아들 홍해와 혼인한 신숙공주로 칠점선은 태조의 후궁이 되어 화의옹주로 책봉되었습니다.
태조의 차남이자 조선의 이대왕인 정종도 기생을 총애했는데 상왕으로 물러난 뒤 적적함을 달래기 위해 곁에 초궁장이란 기생을 두었습니다. 절색으로 유명했던 초궁장은 정종뿐 아니라 양녕대군과도 관계를 맺어 궁을 뒤흔들었는데 양녕대군은 초궁장 외에도 공지련, 칠점생 등의 기생들과 온갖 추문을 일으키고 다녔습니다. 기생의 매력에 빠지기는 성종도 마찬가지로 차천로가 엮은 야담집 모산설림 축고에는 성종이 함경도 영흥지역의 소춘풍이란 기생과 얽힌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소춘풍이 봄바람에 웃는다라는 이름답게 미인이라는 말을 들은 성종은 그녀를 궁으로 불러들여 후궁으로 삼으려 했는데 소춘풍을 앞에 놓고 술잔을 기울이며 물었습니다.
오늘 밤은 너와 함께하고 싶은데 너의 뜻은 어떠하냐?
그러나 소춘풍은 후궁이 되어달라는 성종의 제의를 거절했는데 후궁이 되면 평생 다른 사내와 정을 나눌 수 없기 때문에 궁궐 생활은 싫다고 했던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성종은 그저 웃고는 밤새 술을 마시며 그녀와 시를 주고받았고 다음날 그녀에게 비단을 비롯해 여러 선물을 안겨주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단연 돋보이는 연산군의 여인 장녹수. 이렇듯 왕과 정을 나눈 기생들은 적지 않았지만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여인은 연산군의 애첩 장녹수입니다. 잘 알려진 것처럼 연산군은 전국의 기생 중 미색이 빼어난 이들만 골라 궁궐에 들였는데 그중 제일로 손꼽은 여인이 바로 장녹수였습니다. 장녹수는 제안대군의 종과 결혼하여 아들 하나를 둔 유부녀로 이후 춤과 노래를 배워 창기가 되었는데 그 실력이 탁월했습니다. 특히 노래에 능하여 입술을 움직이지 않고도 맑고 고운 목소리를 냈으며 얼굴이 나이에 비해 매우 앳되어 서른이 됐는데도 열여섯 처녀처럼 고왔다고 합니다. 그 소문을 들은 연산군은 장녹수를 궁으로 들였는데 그녀는 아이를 낳고 숙원의 첩지를 받아 후궁으로 책봉되었고 품계가 올라 종삼품인 수경에 이르렀습니다. 장녹수는 다른 후궁들과 달리 연산군을 어린아이 다루듯 조롱했고 노비 대하듯 욕했다는데 특이하게도 연산군은 그런 면에 매료되어 아무리 화나는 일이 있어도 그녀만 보면 기뻐했다고 합니다. 실록에 따르면 장녹수는 얼굴이 중인 정도를 넘지 못했으나 남모르는 교사와 요사스러운 아양은 견줄 사람이 없었다라고 언급됩니다. 장녹수를 향한 연산군의 총애는 나날이 깊어져 그녀의 말이라면 무엇이든 들어줬고 그녀와 함께하는 일이라면 무엇이든 즐거워했습니다. 그러니 장녹수를 시기하는 후궁들이 생겨나는 것은 당연했지만 연산군은 이를 결코 용납하지 않았는데 대표적인 사례가 최전향과 수근비 사건이었습니다.
연산군 일기 오십사 권, 연산 십 년 유월 십구일 무인 첫 번째 기사, 천오백사 년 명 홍치 십칠 년, 전향과 수금비의 죄명을 써 전시케 하다. 어서를 내리기를 평안도 강계에 안치한 전향은 머리를 문 위에 달고 사죄를 전시하며 죄명을 쓰되 흉포한 마음으로 속으로 임금을 원망하여 불경한 말을 버젓이 써서 수경의 집에 몰래 붙였다 하고.
온성에 안치한 수금비의 머리와 사지도 이와 같이 하여 죄명을 쓰되 간사한 마음으로 몹시 방해되는 일을 버젓이 행하였다 하라고 이어 전교하기를 성종께서는 성덕이 높고 밝으시나 투저의 의가 있으셨으며 그때의 대신도 충성스럽지 못하여 드디어 큰 변에 이르렀거늘 하물며 나는 미치지 못함에라. 기미를 막지 않을 수 없으니 그렇지 않으면 침윤부수의 소를 면하지 못하리라. 대학의 집이 다스려진 뒤에 나라가 다스려진다 하였으니 내가 아니할 수 없는 것이다 하였다.
연산군은 그들을 처형한 후에도 분이 풀리지 않았는지 잘라낸 사지를 전시하고 시신을 각각 다른 곳에 묻은 것도 모자라 그 자리에 죄명을 적은 돌까지 세웠는데 두 궁녀는 무슨 짓을 저질러 이렇게 되었을까요? 최전향과 수금비는 연산군이 총애했던 후궁으로 수금비는 원래 산후비였는데 연산군의 눈에 들어 연산군 십 년인 천오백사 년 삼월에 입궁했고 최전향은 출신이 분명하지 않습니다. 당시 연산군은 전국에 채홍사를 파견하여 수많은 여자들을 궁으로 끌어들이고 음주가무를 즐겼는데 눈에 띄는 여자가 있으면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애첩으로 삼았습니다. 최전향과 수금비도 그렇게 후궁이 되었지만 그로부터 한 달쯤 후 이들은 궁궐에서 쫓겨나는데 그 이유를 연산군은 이렇게 밝혔습니다.
부인의 행실은 투기하지 않는 것을 어질게 여긴다. 그러나 최전향과 수금비는 간사하고 흉악하며 교만한 마음으로 투기하여 내정의 교화를 어지럽게 했으니 그 죄를 용서할 수 없다.
두 궁녀를 퇴출한 명분은 투기였지만 실제로는 이들이 장녹수를 모함했다는 혐의를 받은 것이 결정적으로 작용했는데 내쫓긴 이들은 각각 곤장 팔십 대를 맞고 최전향은 강계로, 수금비는 온성으로 유배되었습니다. 연산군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는데 그들이 유배지로 떠난 그해 유월 팔일 소격서의 종도하를 비롯해 최전향과 수금비의 일족을 모두 잡아들이라고 명했습니다. 간밤에 도성의 담벼락에 연산군을 비하하고 장녹수를 저주하는 내용의 익명서가 나붙었기 때문으로 연산군은 이것이 최전향과 수금비의 짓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최전향과 수금비 일족은 추관 유순과 의금부 당상관들의 국문을 받았는데 궁궐 내부의 은밀한 일이라 하여 사관도 국문장에 들어가지 못해 자세한 신문 내용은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최전향과 수금비의 일족 중 누구도 죄를 인정하지 않았는데 끌려온 사람만 육십여 명이었고 그들의 이웃 사십여 명도 잡혀왔지만 죄를 실토하는 자는 없었습니다. 그러자 연산군은 최전향과 수금비의 부모와 형제에게 장 백 대를, 사촌들에게 장 팔십 대를 치게 하고 최전향과 수금비의 사지를 찢고 머리를 뽑아 사람들 앞에 전시하게 했습니다. 두 여인의 훼손된 시신은 외딴 섬에 묻혔고 그곳에는 그들의 죄명을 새긴 돌이 세워졌는데 연산군의 폐위와 함께 장녹수의 영화도 종말을 맞았습니다. 천비의 신분으로 태어나 기생이 되어 왕의 후궁까지 올랐지만 결국 폭군의 첩이었던 탓에 형틀에 묶여 참수된 것입니다. 오늘 조선궁중비사는 칠점선부터 장녹수까지 왕의 마음을 사로잡은 기생들이었습니다.